변해버린 세월. 신준식. 노오란 국화가 만발해요. 가을이 왔네요. 폭염으로 천지를 무섭게 불태우더니 계절은 거짓이 없어요. 하루가 다르게 가을이 익어가고 있어요. 길가엔 코스모스, 집들엔 국화꽃, 익어가는 곡식 바라보며 미소 짓는 농부의 심정 알 것 같아요. 귀여운 손주, 손잡고 걷는 할아버지, 손주에게 묻네요. 너 커서 어떤 사람 될래?
유튜버요.
그게 뭔데?
재미있는 영상 만들어 파워유튜버 될래요.
그게 무슨 소리냐? 의사, 판사, 검사, 사장 이런 것 중에 어떤 사람 되고 싶냐고.
유튜버라니깐요. 돈도 제일 많이 벌어요.
옛날에는 들에 나오면 손주 녀석 메뚜기 잡아달라, 잠자리 잡아달라 했는데 세월이 달라졌다. 대화가 안 된다. 잠자리에는 관심 없고 스마트폰만 본다. 톡으로 친구와 낄낄댄다. 가을이 혼자 익어가고 있다.